87년생 토끼띠 분들의 좀 2026년 운세는 좀 어떨까요?
우리 87년 정묘년에 태어나신 40세 우리 토끼띠 분들, 2026년에는 이 해묘미, 돼지, 뭐 토끼, 양 이렇게 삼재살이 들어와 있는 뭐 그런 해운년이에요. 뭐 그러나 뭐 눌삼재로 들어와 있는데 뭐 26년에는 그래도 뭐 문서의 기운과 뭐 이동수, 뭐 기운이 강해지는 뭐 해운년이니까 뭐 이사를 하거나 뭐 이직을 하시는 것도 뭐 잘 이동을 하셔야 좋은 길이 좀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우리 75년생 을묘생에 나시는 우리 52세 되시는 우리 토끼띠분들, 이동의 변동수가 뭐 크게 들어오는 그런 한 해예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뭐 다른 직장을 뭐 구하시거나 뭐 이사운도 뭐 들어오시는데, 단 동쪽은 좀 피하셔야 됩니다. 동쪽은 뭐 몸집방이 들어와 있어서 좀 동쪽은 피하시는 뭐 좋겠습니다.
그 다음 60대 분들 여쭤보려고 하는데 63년생 토끼띠 분들의 운세는 좀 어떨까요?
예. 우리 63년생 계묘년에 나시는 우리 64세 우리 토끼띠 분들은 해묘미에 삼재살이 톡톡히 겪고 나가셔야 하는 뭐 그런 해운년이에요. 뭐 2026년 뭐 합의 충돌을 일으키니까 뭐 사고수나 몸수 조심 좀 하셔야 하고, 연초에는 뭐 액막이나 뭐 1년 12달 뭐 풀어내는 뭐 그런 예방을 좀 하시는 것이 좋은 걸로 좀 권장을 합니다.
좀 삼재를 미리 막아가는 거네요.
그럼요. 예, 그럼요.